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월 이십팔일 시화방조제 칠십사 번 초소 부근에서 킥보드 충전기 잊어버리신 분 영상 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꼭 연락해서 찾아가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본인이나 아니면 주변이나 가족분들 중에 킥보드 충전기 잊어버렸다는 소식을 들으신 분들은 꼭 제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야간 해루질하러 시화방조제 왔습니다. 자, 첫째도 안전, 둘째도 안전, 셋째도 안전. 자, 킥보드 낚시 오늘도 멋지게 해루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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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요거. 우와, 대왕 보라돌이 엄청 크죠? 우와, 어마. 어마 큽니다. 자, 들어가. 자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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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요거 보이시죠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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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습니다. 들어가. 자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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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습니다. 자, 요거 또 보이십니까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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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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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습니다. 들어가. 자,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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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자, 잡았어요. 자, 오늘도 낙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드디어 낙지. 자, 물속에 있는 거는 그 카메라를 켜지 못해서 못 잡았어요. 오늘 오월 이십구일 날 예, 낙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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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시나요? 요거 요거 요놈 잡았어요. 들어가. 자, 불가사리 필요하신 분들 불가사리 무료 봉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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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자, 잡았습니다. 들어가. 자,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자, 여기 또 한 마리 있습니다. 자, 박하지 한 마리 잡았어요. 자, 박하지 또 한 마리 잡고요. 들어가. 자, 오늘 낙지 두 마리째. 잠깐만요. 자, 낙지 두 마리째. 자, 오늘 낙지 두 마리째입니다. 오월 이십일일 오늘 두 마리째. 와, 전사낚시로 두 마리째. 자, 자, 잡았습니다. 들어가. 자, 잡았어요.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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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자, 잡았습니다. 아. 자, 잡았습니다. 들어가. 자, 또 한번 잡고요. 자, 잡았습니다. 들어가라. 들어가. 자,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, 요거, 요거. 소라 보이나요? 자, 소라. 오늘 소라 두 개. 자, 소라 오늘 두 개째.
자, 박하지. 자, 박하지. 자, 자, 박하지 또 잡았어요. 들어가. 자, 물이 들물이 시작돼서 맑네요. 자, 박하지 한 마리 잡았어요. 자, 한 마리 또 잡고요. 이거 보이시나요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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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요거 잡았습니다. 들어가. 요거 보이시죠? 요거, 요거. 잡았습니다. 들어가. 자, 일단 한 마리 잡았어요. 자, 요 보라돌이를 꼭 잡아보겠습니다. 자, 보라돌이 들어가. 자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, 요거, 요거. 자, 잡았어요. 들어가. 여기 하나 있네, 뒤에. 자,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들어가. 자, 아무거나 많이 잡으면 됩니다. 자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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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잡았습니다. 들어가. 자, 저거 물속에 요거 보이시죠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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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잡았습니다. 들어가. 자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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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잡았습니다. 들어가. 자, 잡았습니다. 들어가.
자, 한 마리 잡았어요. 자, 자, 또 한 마리 잡고요. 자, 잡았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자, 보세요. 자, 오늘 어, 낙지 두 마리 하고요. 낙지 두 마리하고 박하지 한 팔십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앞으로 킥보드낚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